천재 너!
어?
주운 물건을 주인을 찾아줄 생각을 해야지. 너가 가지려고 하면 돼? 안 돼?
어, 안 돼.
안 되지?
어.
딩동댕. <laughs> 이리 줘봐, 이리 줘봐. 분명히 주인 이름이 적혀 있을 거라고.
어, 그래?
맞아.
있을까?
어?
어?
떼구리?
어? 그럼 이거 떼구리 건가 보다.
어서 큰 소리로 떼구라 하고 불러요. 하나, 둘, 셋, 떼구라!
무슨 일이야?
떼구라, 이거 네 거.
내, 내 거?
어, 어, 내 거, 내 거.
그 밑에 네 이름도 쓰여 있잖아. 확인해봐.
그래, 봐봐, 봐봐.
어? 어? 진짜 내 거네? 우와.
자, 그럼 우리 선물 주인을 찾아줬으니까 우리는 가자.
그래, 그래, 그래.
가자.
가자. 아, 고마워, 고마워. 우와, 이거 누가 보냈을까? 아, 자랑해야지. 블랙우먼!
아! 어머, 말마! 누가 불러? 불러! 블랙우먼요! 감히 누가 나를 불러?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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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떼굴이.
모두 다 가고. 떼굴아, 근데 오늘은 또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요. 짜자잔. 짜잔!
어, 야, 그, 그건
어, 너 저 선물 받았어요. 어, 근데 이거 누가 보냈을까?
저기 떼굴아, 너 그거 빨리 던져, 얼른, 빨리.
어, 왜, 왜요? 어? 여기서 무슨 소리 나는데요?
아유, 빨리 던지라니까!
싫어요. 아, 도대체
야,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야, 그거 네가 꾸러기들 괴롭히려고 갖다 놓은 폭탄인데, 아, 이걸 네가 가져오면 어떡하냐?
아? 아이, 그럼 여기 이 밑에 내 이름 왜 써놓은 거예요?
그거는 폭탄 담을 데가 없어갖고 네 거 마법약 상자 내가 잠깐 빌려줬어.
뭐라고요? 아니, 남의 물건은 허락도 없이 맘대로 쓰면 어떡해요?
야, 네 일부러 그런 게 아니고. 잠깐만, 보자 보자 하니까 이게 그냥, 야! 어디서 건방지게 대들긴 대들어! 어? 준다고 그냥 받아온 네가 멍청이지!
멍청이! 이, 이런 못된 고양이 아줌마!
뭐 못된 고양이 아줌마! 이게 진짜!
이제 이제 하지 말아요. 나 이제 앞으로 블랙우먼 부하 안 할래요.
야, 야! 나도 너 같은 부하 필요 없거든! 나가버려! 함! 떼구리가 없어도 블랙우먼의 꾸러기 괴롭히기는 계속됩니다. 쭉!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온다 온다! 숨어야 돼!
아, 내가 이겼다니까.
내가 이겼어. 내가 이긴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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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아, 어박이 술래.
알았어, 그럼 너희들 꼭꼭 숨어. 어? 알았어, 자.
너 꼭 가려야 돼.
꼭꼭 숨어라. 더듬이 보일라. 꼭꼭 숨어라. 꼭꼭 숨어라.
얘들아, 잠깐!
어,
거기 바위 밑에 폭탄 있어.
어? 폭탄?
뭐?
어이, 얘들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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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심해. 거기에도 폭탄 있어.
떼구리 너! 너 자꾸 내가 하는 일 방해할 거야!
어? 방해가 아니라 꾸러기들을 돕는 거죠.
뭐? 아이 진짜 너!
아니 둘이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도저히 못 참겠다. 괴물들은 나와라! 블랙 파워!
괴물이다.
야야야! 잠깐! 야! 오늘은 꾸러기들이 아니라 저 떼구리를 혼내줘 버려!
떼, 떼구리요?
어?
아, 아, 알겠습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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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왜 혼내요? 아야, 야, 야.
아무리 악당들이라도 싸워서 죽어볼 순 없어.